취준생 브리핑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경총에서 자료가 하나 나왔어요. 최근 5년간 청년 비경제활동 인구의 주요 특징과 시사점이라는 내용으로 자료가 올라왔는데요. 상당히 많은 신문 기사에서 이거를 인용을 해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사실 디테일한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보면은요, 나중에 취업 준비할 때 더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안에 요약한 내용들을 가지고 제가 제 의견을 조금 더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내용 마련해 봤습니다. 최근에 청년 백수 126만이라는 상당히 자극적인 내용으로 기사가 많이 나왔었죠. 뉴스 TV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 최근에 실업률을 보면은요, 5.4%라는 또 이 기록이 나온 게 있거든요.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놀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구직 활동에 뛰어든 사람들 자체는 그렇게 취업이 안 될 확률이 높지 않다라는 얘기를 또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이번 보고서에서도 청년 2명 중 1명이 쉬고 있다, 경제활동에 참여하고 있지 않다, 이 부분에 방점을 찍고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부분이 나오면 늘 따라 나오는 거 있죠. 청년들의 눈높이가 높아져서 취업이 뭐 어려운 거야, 또 이런 식으로 또 풀어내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적성 및 전공과 관련된 부분, 이거 정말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제가 경력변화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진로 결정을 할 때 대학에 들어오기 전에 어느 정도 내가 이쪽 방면의 직업으로서 사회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사회 입직 계획을 가지고 대학에 진학을 해서 이 전공을 하는 게 어느 대학에서 공부하는 게 가장 유리한지, 교과활동, 비교과 활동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원래 대학을 가야 정상적인 건데, 대학을 졸업해서 취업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적성에 맞아, 전공이 어땠어, 이거 나중에 고민하거든요. 항상 나오는 얘기예요. 자, 이 부분 지금 여기서도 다뤄주고 있습니다. 요약된 부분을 같이 볼게요. 15세에서 29세, 여기 나이 기준이 우리나라 같으면 15세 넘으면 아직 당연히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 선진국들 중에 잘 보시면요, 실제로 고등학교 졸업 안 하는 인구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되는 나이 때 아예 직업전선에 뛰어드는 국가의 청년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뭐 한국 같으면은 당연히 뭐 29세까지도 아직도 교육이 안 끝난 사람들도 있어요. 자, 이게 약간 전 세계적인 통계 기준을 아마 반영하는 걸로 보여요. 자, 그런데 2명 중 1명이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는데, 이 중에 이제 50%가 정규 교육기관에 통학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생이 무슨 일을 해요? 공부해야죠. 당연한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쉬었음의 주된 이유를 보면은요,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렵다. 자, 이 부분이 여기 나오는데요. 또 눈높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우리나라 요 최근에 많이 나오던데 그 강철 천장과 유리 천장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저도 이거 손주은 회장님 강의를 들으면서 머릿속에 확 와닿은 이 단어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유리천장이라 하면은요, 이게 원래 뭐 인종차별, 성차별 뭐 이런 쪽에서 나온 거거든요. 보이기는 하는데 올라갈 수 없다. 자, 이거 사실 되게 확인하기 어렵죠. 자, 그런데 유리천장이라고 하는 거는요, 입직을 한 상태에서 그 고위직 위에가 보이기는 하는데 올라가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리천장이 사실적으로는 아니죠. 취업이 뭐 돼야 유리천장을 이야기를 하죠. 유리천장은 뭐 보이기라도 하죠. 그런데 강철천장은요, 아예 보이지도 않게 딱 꼭꼭 닫아두는 걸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뭐 개념이 정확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재돼서 사용되고 있는데, 손주은 회장님이 그때 강의 때 말씀하신 표준화된 계획으로 사람을 줄 세우다 보니까 창의적 인재가 부족하기 때문에 대학에 대해서 대학에서 졸업한 사람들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 이 사람의 능력이 검증되느냐, 이거를 과거에 그냥 줄 세우기 식으로 서성한 스카이 뭐 이런 식으로 줄 세우기를 했던 사람, 이거를 이제 표준화된 교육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거를 통해서 선발을 하고 사회에 좋은 직업에 대해서 입직하기 얼마나 쉬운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사실 그렇게 바뀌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뒤에 나중에 창업 부분이 여기 나오는데, 그 아래에 취창업 의사가 있는 비경활 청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사실 창업도 그래요. 많은 분들이 창업에 도전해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창업은요, 알아두실 게 생계형 창업과 기술형 창업이 있어요. 자, 기술형 창업 같은 경우는요, 가장 중요시하게 보는 게 이 엔젤 투자가라던가 엑셀러레이터를 한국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보는 게 창업주가 기술이 있느냐가 아니고요. 사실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를 많이 봐요. 이건 뭐 해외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자, 안 그러면 이제 생계형 창업인데, 생계형 창업은 아시죠? 뭐 식당이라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내고 내가 자영업 플러스 고용인을 몇 명 둬서 의식주와 관련된 쪽에서 뭔가 하는 거를 우리가 생계형 창업이라고 해요. 아니면 다 기술 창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기술 창업도요, 원천 기술을 가지고 기술 창업을 하는 게 아니라면요, 뭐 쇼핑몰을 하거나 해외 사입을 하거나 이렇게 해갖고 내가 어떤 중간 과정에서 이익과 마진을 챙기면서 하는 쪽은요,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매출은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상당히 리스크가 크죠. 왜냐하면 제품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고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또 소비자들이 그걸 진짜 사줄지도 모르죠. 그리고 규모의 경제이기 때문에 내가 작은 돈으로 시작했을 때 결국에 우리 다 인터넷에서 가격 검색해서 제일 싼 데서 구입을 하는데 가격 경쟁력이 없으면 누가 사겠어요. 그래서 창업 같은 경우는요, 말이 쉽죠. 사실 진입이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맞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러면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기 어렵냐? 네. 자, 지금 일반적으로 기업들 중에서요, 좋은 대학을 나오고 상당히 좋은 인재를 꼭 필요로 하지 않는 쪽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어떤 사람의 급을 나누자는 게 아니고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해당 업무를 배우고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직무 전문성을 키우는데 굳이 더 뭐 공부를 많이 하고 더 똑똑할 필요가 없다, 이런 것도 있어요. 어느 정도 수준의 교육을 받고 왔으면 충분히 이 일을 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여기를 핏하다, 적합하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적합한 인재를 찾고자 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적합하고자 하는 사람을 뽑는데 사실 서로 믿음이 없죠. 왜냐하면은 사람을 선발했을 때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을 점프해가지고 브릿지 삼아서 대기업을 가려는 사람들도 있고요. 뭐 해외여행이라던가 아니면은 주변에 요즘 SNS로 하도 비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일하는 게 맞아 하면서 계속 물음표 3개 찍으면서 언제든지 떠나거나 이직하려고 스탠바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매우 많아요. 주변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죠. 우리나라 참견의 민족이니까. 자, 이러다 보니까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렵다라는 거에는 되게 복합적인 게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것도 오늘 제가 좀 기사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지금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요. 전국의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일자리 박람회가 거의 대부분 열리거든요. 제가 살고 있는 근처인 종로구 같은 경우도 옆에 조계사에서 오늘 상당히 큰 이 일자리 박람회를 하더라고요. 자, 여기 일자리 박람회 가보시면은요, 대부분 중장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사실 눈높이 교육을 해요. 중장년분들 이렇게 나오면은요, 눈높이 낮춰라, 눈높이를 낮춰야 취업됩니다. 자, 이 부분 항상 강조하면서 여러 일자리들을 들어갈 수 있게끔 다시 좀 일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청년 관련된 취업 프로그램들을 잘 보면은요, 사실 모객이 편한 쪽을 어느 정도 지원해 줄 수밖에 없어요. 뭐 공기업 프로그램 한다, 학생들 많이 몰려요. 대기업 프로그램 한다, 많이 몰려요. 여러분들 중견 중소기업 가는데 도와드릴게요, 오지 않아요. 자, 기획하는 사람들도 사람이 와야 뭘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상당히 경쟁이 치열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기업의 취업을 도와주는 프로그램 쪽에 많이 쏠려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제가 만나보면은요, 그렇게 높은 곳을 원하거나 저는 꼭 진짜 막 제가 2년, 3년 저를 갈아 넣어갖고 저는 대기업에 가겠습니다, 이런 학생들 요즘 많이 없어요. 제가 지금 대학에서 이걸 전공했고 지금 이 정도 활동을 했는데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에서 취업을 하면 취업을 할 수 있고 급여 수준은 어느 정도 되고 제가 여기서 3년, 5년 일하면 어느 정도까지 좀 갈 수 있습니까? 자, 이런 본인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분들이 상담하고 전문가의 진단을 받을 수 있는 곳이 거의 전무해요, 사실은요. 자, 이런 것들이 먼저 자기가 확정되고 셋업이 돼야 그 다음에 직무 고르고 기업의 채용 공고 분석에서 어느 정도 요구하는지 쭉 본인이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필요한 자기소개서 또는 인적성 검사 그리고 면접 관련된 부분, 자, 이런 거 정리해서 취업을 할 거 아닙니까? 이 단계로 가는 과정을 실제로 도움을 받기가 되게 어려워요. 자, 그래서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서다. 자, 이거는요, 일자리를 공급하는 사람, 사회입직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과연 청년들의 수요와 니즈에 맞게 돼 있는가. 자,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사실 비용이란 건 한계가 있고요. 각각의 사실 개인의 한 명의 취업을 다 도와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비용을 쓰는 입장에서는 돈이 많이 들지요.
자, 그렇다고 해서 뭐 개인적으로 어디 찾아가서 하려면 비싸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청년들의 어떤 진로, 취업 관련된 교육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 우리가 좀 서로 생각하는 게 다르고 실질적인 서비스가 제공되지 못하고 있는 게 뭐 현실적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여기 비경활 청년이 자신의 적성 및 전공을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경향을 보인다. 당연하죠. 이게 그냥 대학 좋은 데 나오면 아무데나 다 취업돼. 야, 그냥 대학 다녀. 이거 진짜 옛날 얘기예요. 요즘은 기업들도 각 대학에서 본인이 어떤 거를 전공해가지고 지금 입직하려고 하는지를 쭉 보거든요. 왜냐하면 해당 분야 직무에 준비가 돼 있고 시간을 오랫동안 투자해서 관심을 갖고 취업 준비를 한 사람이 그나마 들어왔을 때 조기 퇴사할 확률이 되게 떨어지거든요. 자, 이러한 부분을 보기 때문에 기업들도 요즘은요, 그래서 전공 어떤 거 하셨는데요, 많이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학생들 1학년, 2학년 학생들한테 복수전공, 부전공, 연계전공은 빠를수록 좋다. 빠를수록 좋고 어느 정도 내가 어떻게 공부할 건지를 계획을 세워두지 않으면은 나중에 3학년, 4학년 가갖고 못한다. 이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자, 그런데 출발부터 잘못된 점도 있죠. 대학을 입학할 때 성적에 맞춰서 전공 안 보고 입학하는 케이스들도 아직도 여전히 많아요. 왜냐면 우리는 대학 간판, 브랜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취업과 멀더라도 일단 대학을 가겠다. 자, 이런 부분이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편입시장이 엄청 커졌거든요. 편입시장에서 커진 게 상급 학교로 가려는 건데 상급 학교에서 빈자리 남는데 다 어디겠어요? 취업 안 되는 전공들이에요. 자, 그러면 전공은 안 보고 상위권 학교로 갈 수 있거나 인서울 쪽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과 안 보고 내가 편입하는 사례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자신의 적성 및 전공을 고려해서 취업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또 대학 간판, 브랜드 이런 거를 또 안 따질 수도 없는 게 우리 청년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손준 회장이 계속 요번에 강의 듣고 되게 좀 생각을 많이 한 게 있어요. 표준화된 교육. 자, 이게 진로, 적성, 채용, 자, 여기까지도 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이 문화는요, 바뀌기 어렵죠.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우리 청년들이 자신의 적성 및 전공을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거는 아주 바른 접근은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매칭되는 게 어려운 거지. 자, 그러면서도 뭐 근무 여건이나 임금 수준을 고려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코멘트도 달아놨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뭐 한 지금 차장, 팀장, 부장 정도 되는 분들, 뭐 중소기업 뭐 17년 다녔어요, 20년 다녔어요 하시는 분들 옛날 얘기 들으면 정말 막 눈물 없이 못 듣는 그런 스토리들을 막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 전에 비하면 지금은요, 그래도 요렇게 우리 학생들이 노동과 관련된 교육을 받은 적은 없지만 인터넷에서 이제 많이 나오고 어떻게 하면은 뭐 좋은 거네 나쁜 거네 불법이네 이런 걸 많이 알게 됐거든요. 수준이 꽤 올라갔어요. 그래서 본인의 노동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당히 표준화된 상황이라고 저는 좀 보여지거든요.
요즘 뭐 돈 안 주고 일 시키면 누가 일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중요한 거는 자신의 적성 및 전공이겠죠. 자, 이 부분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금 수준을 월 200에서 300만 원 미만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현실적이죠. 보통은요, 월 300만 원이면요, 이게 되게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연봉 기준으로 한 4,300만 원 정도 돼야 실수령액 기준으로 한 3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자, 그래서 200 후반, 300 가까이 받으려면요, 사실은 대기업에 가는 것 말고는요, 거의 답이 없는 거는 맞아요. 그래서 원하는 임금 수준은 받을 만큼 받겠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 부분이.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이제 전문가, 관련 종사자, 사무종사자 이쪽을 이야기를 하는 게, 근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사무직 아닌 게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뭐 공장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생산직이라던가 현장에서 일하는 거 아니면은 대부분 뭐 사무직인 거 맞고요. 그리고 이제 전문직이나 전문가 쪽으로 가려면요, 사실 우리나라 사회에서 전문가라 하면은요, 어느 정도 경력이 있거나 뭐 기능장, 기술사, 뭐 석사, 박사, 뭐 경영지도사 뭐 이렇게 꽤 고급 자격증이라고 하죠. 경력과 경험과 고급 자격증을 구비한 걸 우리가 전문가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청년이 사회 입직을 하면서 해당 자격이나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내가 이쪽으로 나아가고 싶다. 고용 안정성을 상당히 나는 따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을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거고요. 공공기관 쪽으로 취업하려는 의지가 상당히 높죠. 일단 정년을 보장을 해주고요. 근무 여건이나 이런 것도 뭐 불법적인 거 당연히 안 하고요. 뭐 부당노동 안 하고 이런 거 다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공공기관에서 일하면 단점 딱 하나 있습니다. 전 국민, 내 친구 어느 누구가 나이가 얼마 받는지 알고 싶으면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5분 만에 알 수 있죠. 뭐 이거 빼고는 사실 뭐 크게 뭐 나쁜 건 없지요. 자, 그 다음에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 그리고 보건업, 사회복지 서비스업 순으로 나오는데, 아까 본인의 적성과 전공을 살리고 싶고 전문가가 되고 싶다 이렇게 순으로 나오는 거 보면은요, 우리 청년들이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경력을 계속 성장시켜서 어쨌든 내가 계속 내가 경기가 나빠져서 뭐 일자리에 불안감을 느끼거나 또는 고용 형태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거나 이런 거 없이 좀 일을 하고 싶다. 자, 그래서 여기 시사점을 줬는데 산업 현장 맞춤형 직업능력 향상 도모, 이게 그러니까 직업 전문 학교나 재취업 교육하는 쪽에 뭐 비용을 내 가지고요, 비용을 줘서 그 재교육을 통해서 사회의 일자리를 갈 수 있게끔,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일자리에 갈 수 있게끔 이 사람들을 유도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에 말이 안 맞죠. 적성과 전공에 맞는 신속한 진로 탐색을 위해서 산업 현장에 맞춤형 직업 능력 향상을 도모한다? 이거 말이 완전히 안 되는 얘기거든요. 보통 재취업 교육하러 가면은요, 우리가 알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뭐 IT 관련된 쪽 아니면은요, 어떤 자격을 취득해가지고 본인이 중견 중소기업 또는 뭐 자영업이라던가 이렇게 서비스업 쪽으로 일할 수 있는 쪽, 기술 서비스업 쪽으로 일할 수 있는 쪽에 재교육이 보통 방점이 찍혀 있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이 사람이 지금 20대에서 아직 가능성이 높고 본인이 그래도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내가 찾고 싶은 게 있고 이런 것들을 전문가의 상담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는 상황에서 이거 괜찮으니까 앞으로 먹고 사는데 좋으니까 이 기술 배워 이렇게 얘기하는 게 과연 이 취창업 의사가 있는 비경활 청년들한테 적극적 고용 서비스 강화인지는 저는 진짜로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가 20대 청년이면 저한테 지금 도배를 배워라라고 하면 저 안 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직업교육이 꼭 답이다라고 생각하는 사실 이 정책 결정자들이 진짜 많아요. 저는 이거 바뀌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거 제가 이쪽 업계에서 지금 14년째 일하고 있는데 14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이거는요. 자, 그리고 청년이 원하는 일자리를 더 만들기 위한 뭐 시장 환경 조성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청년들을 고용을 하는 우리 고용주 입장에서도 우리 청년들 고용했는데 빨리 관두고 별 도움 없이 생산해 준 거 없이 그냥 관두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내가 사람 관리하다가 머리 다 빠지겠다, 내가 혼자 하고 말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자, 그래서 여기는 시장 환경을 뭐 조성하는 것보다 취업된 청년들이 오랫동안 그래도 본인이 여기서 전문성을 배우거나 우리 사업주, 고용주와 고용인이 서로 믿고 일할 수 있게끔 문화라든가 제도적인 거를 사실 보완해 주는 게 먼저지, 뭐 세금 깎아주고 청년 뭐 해주면은 어떻게 해주고 <laughs> 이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위에 노동시장의 높은 진입장벽 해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이제 우리랑 생각이 안 맞는 게 있죠. 자, 청년들은 본인의 전문성을 갖고 직업 안정성을 요구하는데 기간제, 파견 규제 완화를 통해서, 이게 경총에서 나온 자료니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유연 근무제를 확대해야 된다. 자, 직업 안정성은 떨어지지만 일단 일할 자리를 줄 테니까 어서 와. 자, 이거는요, 뭐 사실 뭐 여기에서 일하는 양에 대한 돈에 대한 거 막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고요. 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더 이야기를 하진 않겠지만, 더 escalate 하진 않겠지만, 앞에 청년들이 원하는 거랑 시사점에서 얘기하는 게 완전히 다르죠. 뭐 경총 자료라는 걸 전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이 사실 경총 정도의 파워 있는 데서 이런 자료를 내면은요, 영향을 안 받진 않잖아요, 사실. 자, 그래서 아직 멀었다 생각이, 우리 청년들, 저도 청년들 생각을 다 이해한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최소한 청년들을 만나서 강의를 하고 간접적으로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는 아니다. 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청년 비경제활동 인구 주요 특징과 시사점 이번에 10월에 막 나와가지고요, 상당히 많은 통계 자료를 가지고 경총에서 분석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용적인 분석은 상당히 잘했는데 시사점은 그래도 경총의 어떤 의지에 맞게 좀 <laughs> 만들어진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저희가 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경총에서 관련된 자료 제가 여러분들 보고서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실 앞으로도 이런 취업, 진로, 적성 교육이요, 사실은 인생의 전체 큰 트랙으로 놓고 보고 우리 청년들이 뭐 상급학교 진학이라던가 사회 입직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개인에게 맞춰지고 이 사람이 상담을 받고 이 사람이 앞으로 길을 찾아 나가야 되고 이렇게 좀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체계가 좀 갖춰져야 되는데, 어떤 직업이라던가 본인의 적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 그냥 심리적인 툴을 갖다 들이대가지고 자, 이거 해봐, 넌 이게 길이야. 생각이 다른데도 그냥 그거를 뭐 수용하거나 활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본인이 그걸 이야기하고 얘기를 듣고 자신이 인지하고 자, 이렇게 하는 과정들이 사실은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자, 그 다음에 뭐 진학 같은 경우도 계속 뭐 성적이라던가 표준화된 교육, 줄 세우기 쪽으로 계속 상담을 받고 스트레스를 주고, 거기에서 탈락하면 어쩔 수 없어, 너가 기회가 갖는 게 적은 거야 라는 식으로 보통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이 구조. 자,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 청년들이 힘들어하고 계속해서 무한 경쟁 속에서 이제 20대 청년이 돼갖고 사회 입직을 하는데, 아, 내가 뭘 해야 되지 이렇게 궁금해하는 그 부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청년들이 뭐 어떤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다? 자, 묻기도 좀 겁나죠. 왜냐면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인지 나를 정말 도와주는 사람인지 어느 정도 라포가 형성되어 있는 사람이 없는데 그걸 또 어떻게 믿겠습니까? 자, 어쨌든 이런 부분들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 여러분들하고 함께 좀 나눠봤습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